도쿄 이 일차예요. 오늘은 디즈니씨에 가용 흐 열차 두 번 탈 거라 예쁜 티켓으로 발권했습니다. 미키마우스 열차 개귀엽죠. 하라라 손잡이도 미키임의 열차 타고 좀 달리면 디즈니씨에 이렇게 도착을 합니다. 흐른 화산도 있든 일단 처음엔 신바트의 모험 뭐 그런 걸 탔는데요. 로봇도 진짜 작고 대기도 짧고 가성비 굿굿이었음. 이거 타고 먼 물고기 롤고 같은 것도 탔는데 영상이 없네요. 그리고 저희는 라푼젤 디피어를 사서 그거 타러 이동했어요. 저기 잘 보면 라푼젤 노래하고 있다. 여기도 신바트 같은 라이더예요. 이제 진짜 하이라이트. 유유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하나 보려고 디피어 끊었다. 감상 고고하세요. 점심은 카레예요. 다시 아까 그곳으로 돌아와서 해저 팔만리 암튼 그런 거를 타러 지하로 내려가서요. 이렇게 뭔 잠수함 같은 거에 앉아야 함. 얘도 진짜 물 속에 있는 것 같고 기분 완전 신기해서요.
荘厳 な海底の世 界へようこそ。
근데 창이 동그래서 멀미는 덤.
神秘に満ちたこの海には、高度な進化を遂げた知的生命体が存
디즈니씨 풍경 날씨 안 좋아서 아쉬웠지만 아기자기 예뻐요. 그러고 마지막으로 타워 오브 테러를 탐. 다른 거 너무 안 무서워서 살짝 시시해질 타이밍이었는데 그럴 때 이게 딱이어서요. 덜덜 스릴 만점. 그리고 힘들어서 디즈니씨를 탈출했습니다. 도쿄역으로 이동해 볼 거예요. 하아. 도쿄역에서 나루토 사이후 발견. 넘기어. 사실 여기는 이거 보러 온 거예요. 산리오 엑스케로로 팝업. 근데 제가 사고 싶은 건 다 품절이라 그냥 나와서요. 힝은응 당원으로. 그러고 저녁으로 보이는 고기향 들어갔는데 맛있었어요. 생맥키야. 그리고 키트 백화점의 옥상 정원에서 야경을 딱 보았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찐막 일정은 하브스 케이크 포장이에요. 크레이프 케이크 왕추합니다. 그럼 도쿄 이 일차 끝. 빠잉은.